지난 시간에 엘리후는 마치 자기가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고 있다는 듯이 하나님을 빙자하여 욥을 훈계해 나갔습니다. 한낱 육의 사람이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며 다른 사람을 가르치고 있으니 이는 엄청난 악이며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죄입니다. 이처럼 악을 온전히 버리지 않는 한 엘리후처럼 자기 감정 속에 남을 판단하며 자기 생각에 맞춰서 하나님의 말씀을 엉뚱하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엘리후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생각에 맞추어 인용했기 때문에 맞지 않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엘리후가 진리에 맞는 말을 합니다. 욥기 36장 10절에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아오게 하시나니 했는데, 여기서 그들이란 악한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신다 했는데, 이는 사람이 죄를 지었다고 해서 즉시로 비참하게 만드시는 것이 아니라 깨닫고 돌이킬 기회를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에게 육신의 일, 생각으로나 마음으로 짓는 죄가 있다고 해서 징계하지는 않으십니다. 육체의 일을 행했을 때, 그 안에 있는 죄악이 행함으로 드러났을 때 징계하시는데, 이때도 처음부터 혹독하게 징계하지는 않으십니다. 징계를 하시기 전에 먼저 성령의 탄식으로 마음의 곤고함을 느끼게 하시는 등 먼저 여러 가지 방법으로 깨우쳐 주시지요. 그런데 그래도 돌이키지 않으면 그제사 징계하시고, 그래도 듣지 않고 거듭 범죄하면 점점 더 무거운 징계를 허락하십니다. 만일 죄에서 돌이키지 않으면 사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나 몰라라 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진정 사랑하면 잘못에 대해 권면과 훈계를 하듯이 하나님께서도 자녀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무조건 용서만 하시지 않고 필요에 따라 징계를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혹 징계가 임하면 낙심하지 말고 죄에서 돌이켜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본문 욥기 36장 11절에 만일 그들이 청종하여 섬기면 형통이 날을 보내며 즐거이 해를 지낼 것이요 말씀한 대로 하나님께서는 죄를 용서하시고 다시 싸매 주시며 회복시켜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마음의 기쁨과 평안을 주시며 형통한 길로 인도해 주시지요.
더 나아가 여러분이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는 의인이 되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많은 사람의 존귀와 칭찬의 대상이 되게 하시고 사랑과 존경을 받는 사람이 되게 해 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셔도 듣지 않고 끝까지 순종하지 않는다면 본문 욥기 36장 12절에 만일 그들이 청종치 아니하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니라 한 말씀과 같이 저주가 임하게 됩니다. 엘리후는 자기 나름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욥을 가르치는데 욥은 조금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만일 당신이 청종치 아니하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니라 하는 말씀으로 다시 한번 욥을 경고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기서 청종이란 이르는 대로 잘 듣고 쫓는 것을 말합니다. 이사야 1장 13절부터 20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진정한 청종의 의미를 잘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나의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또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눈을 가리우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니라 했는데, 이는 우리가 죄를 지으면서 드리는 기도는 아무리 많은 양을 올려도 듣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이어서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업을 버리며 악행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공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악에서 돌이켜 선과 의를 행하라는 말씀이지요. 이것이 진정한 청종입니다. 엘리후는 욥에게 당신이 아무리 많이 배웠다 해도 그 지식이 당신을 구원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만일 당신이 하나님의 교훈을 청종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아 망할 수밖에 없고 결국 당신은 지식이 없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본문을 보면 욥기 36장 13절에 마음이 사곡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께 속박을 받을지라도 도우심을 구하지 아니하나니 말합니다.
욥기에는 사곡이란 단어가 자주 나옵니다. 사곡이란 요사스럽고 편곡한 것, 즉 성품이나 행동이 올바르지 못한 모양을 의미한다 했지요. 사곡한 사람은 마음속에 악한 생각을 품고 이를 계산하여 행동으로 옮깁니다. 원로 목사님께서는 이것을 노래가 만들어지는 과정에 비유하여 설명해 주셨습니다. 노래 한 곡이 만들어지려면 먼저 가사가 준비되어야 합니다. 어떤 것은 곡조부터 만들고 가사를 입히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이제 가사를 만들고 그 가사에 맞추어서 곡을 쓰기도 하죠. 가사는 노래의 분위기와 흐름을 결정합니다. 작곡자는 가사를 바탕으로 멜로디를 구성하고 가사에 맞는 음정과 리듬을 만들어내지요. 여기서 가사를 악에 비유한다면 이 악도 흐름을 따라 계획되고 실행되는 것입니다. 즉 악의 흐름을 만들어가는 것이 사곡이며 바로 그 흐름을 계획하고 진행시켜 나가는 사람이 본문에서 의미하는 사곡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속박을 받는다 표현했지요. 자, 그 이유는 인간 경작의 섭리 속에 어둠의 주관자에게 권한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며 영계의 법을 세우시고, 영계의 법은 뭐예요? 누군가에게 순종하면 그 종이 되는 것, 죄에 순종하면 죄의 종이 되는 것. 자, 이러한 영계의 법을 세우시고 그대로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께 속박을 받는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죄로 인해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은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빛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께 나와야 하는데, 그런데 사곡한 자들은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지 않는다고 엘리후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엘리후는 왜 이런 말을 하는 것일까요? 여기서 사곡한 자란 엘리후가 욥을 가리켜 하는 말입니다. 욥은 친구들과 엘리후가 악을 지적해도 들으려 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과 논쟁하려 했습니다. 자녀와 재산을 잃고 악창에 시달리며 무사람으로부터 조롱받아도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며 자신이 더 의롭다고 주장했습니다. 하나님께 빌어도 부족할 터인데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며 따지고 있으니 엘리후가 볼 때 욥은 너무나 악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엘리후는 바로 이 점을 지적하며 사곡한 사람이, 즉 욥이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지 않고 있다라며 욥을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혹여 여러분 중에는 하나님께 속박을 받고 있는데도 도우심을 구하지 않는 분은 없는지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비진리를 행할 때 하나님의 속박을 받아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꼭 설교나 심방, 상담뿐 아니라 기도 중에 성령의 깨우침을 주시기도 하고 주변 사람들을 통해 권면을 받을 때도 그 말이 진리라면 겸비하게 청종해야 합니다. 그런 자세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모습이지요. 우리 주님은 자존심을 내세우지 않으셨습니다. 사람들이 주님을 잡으러 올 때 주님은 피하셨습니다. 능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말씀 한마디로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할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을 가지신 분입니다. 이렇게 죽기까지 자기를 낮추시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신 결과 주님은 부활의 첫 열매로 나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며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셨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권세입니다. 그러면 만일 우리가 잘못해서 하나님 앞에 속박을 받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며 통회자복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취하고 살인을 저질렀을 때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해 다윗을 책망하셨습니다. 다윗은 바로 그 자리에서 진심으로 회개했고 하나님께서는 그 회개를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회개를 받아 너가 죽으리라 하신 그 죽음은 모면했으나 이후에 큰 연단을 받습니다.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급히 왕궁을 빠져나와 도망가는 처지가 되었지요. 또한 이때 시므이란 사람이 다윗에게 돌을 던지며 저주하는데 다윗은 그를 죽이려는 신하를 만류하며 여호와께서 저에게 명하신 것이니 저로 저주하게 버려두라 하였지요. 다윗은 이처럼 연단이 왔을 때 누구를 탓하지 않고 이를 통해 온전케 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철저히 자신을 낮추며 끝까지 감사함으로 받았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 앞에 더욱 사랑받고 인정받는 온전한 그릇으로 나오게 되지요. 이것이 바로 진정한 회개의 마음이며 겸비한 자세입니다. 이것이 진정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지요. 이어지는 본문을 보면 욥을 향한 엘리후의 감정이 극에 달하여 선을 넘는 표현이 나옵니다.
욥기 36장 14절에 그들은 젊어서 죽으며 그 생명이 남창과 함께 망하려니와 했는데, 여기서 남창이란 남색하는 것을 직업으로 하는 남자, 즉 남자 접대부를 말합니다. 남창이라는 단어는 당시나 지금이나 듣기에도 민망하며 매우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표현입니다. 그런데 엘리후는 욥을 남창에 비유하여 이런 사람은 자기 명대로 살지 못하고 요절할 것이며 남창과 함께 망할 것이라 라고 저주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손 윗사람인 욥에게 이런 저주를 할 수 있을까요? 이는 엘리후의 마음이 얼마나 악하며 그가 욥을 얼마나 혹독하게 매도하고 비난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한 그동안 욥과의 변론을 통하여 엘리후가 얼마나 감정이 쌓일 대로 쌓여 있었는지 알 수 있지요. 그러면 욥과 엘리후는 왜 이처럼 깊은 감정의 골이 패일 때까지 변론을 계속하는 것일까요? 이 상황을 이해하려면 엘리후와 욥의 입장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엘리후는 자신이 옳은 말을 하고 있다고 확신하며 욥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우쳐 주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욥은 엘리후의 말을 전혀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그 말이 전혀 타당하지 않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바로 여기서부터 그들의 갈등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욥은 자신이 배운 선과 의를 지닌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의 친구들과 엘리후는 그런 삶을 살지 않았으면서도 오히려 욥을 죄인으로 몰아가며 마치 자신들이 의로운 양 말하고 있으니 욥은 답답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와는 달리 욥의 세 친구와 엘리후는 자신들이 정당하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자신이 옳다고 주장하니 변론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지금 이 욥과 엘리후, 욥의 친구들 이렇게 서로 옳다 하고 그러니 상대 말을 듣지 않는 이러한 상황은요, 육을 여전히 버리지 않는 한 모두가 겪을 수 있는 일입니다. 마태복음 15장 18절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말씀한 대로 사람의 말은 인격의 표현이며 마음을 비추는 거울과 같습니다. 마음이 깨끗하고 선하면 말과 행실도 항상 깨끗하고 선한 향을 발하게 되지만 마음이 더럽고 악하면 말과 행실도 아름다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청종하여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고 오직 마음 가득 선과 진리로 채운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선한 말이 나오게 됩니다.
에베소서 4장 29절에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모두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함을 이루어 항상 은혜롭고 선한 말, 진리의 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말, 믿음의 고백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